오늘날 다양한 분야에서 해외에 진출하는 젊은 선원들도 많이 있습니다. 해양수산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글로벌 승선 프로젝트로부터 정보를 수집해 대형 크루즈선에 근무하게 된 류지민 씨도 그들 중 하나입니다.
저랑 민영이랑 남재까지 세 명이서 바다토끼라는 이름으로 정말 10년 동안 정말 문을 정말 많이 두드렸어요. 그 길었던 그런 세월들이 다 생각나면서 정말 힘들게 들어왔으니까 또 여기에 제 한글 이름이랑 코리아를 마크를 달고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런 국가대표 같은 마음으로 좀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
꿈꿨던 여행에 대한 낭만과 함께 선진 크루즈 산업을 경험하고 기술을 습득하는 데 보람을 느낀다는 류지민 씨와 친구들.
한 달 부산에 있는 연수원에서 이제 수료를 하고 두 달은 핀란드에 있는 아보아마리라는 해양대학교 가서 교육을 받았습니다.
세계 4대 해운 강국이라 불리지만 크루즈 산업은 아직 우리에게 낯선 분야입니다. 때문에 류지민 씨의 경험은 우리 해운 산업에 큰 도움으로 돌아올 것입니다.
안전한 항해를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최대 10,000명에 달하는 사람을 태우고 다니는 바다 위에 떠다니는 도시, 바다의 꽃 크루즈. 100여 개의 다양한 국적을 가진 크루들과 함께 일하며 전 세계를 여행하는 크루즈. 그 안에서 보석과 같은 포지션 항해사. 정말 멋지지 않나요?
크루즈선을 비롯하여 하루 200여 척의 대형 선박들이 들고 나는 인천항. 거대 선박이 나타나면 반드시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습니다.